학창 시절에 선생님들한테 칭찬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학창 시절에 막 밴드 같은 거 하고 하니까 좀 선생님들과 관계가 좀 되게 어색했고, 고등학교 3학년 담임 선생님께서 대학 진학 상담할 때 대학보다 군대를 먼저 가라.
음. 음. 음.
되게 진심으로 나한테 얘기하는 거라는 걸 느껴져서 진짜 군대를 먼저 갔어요. 고생도 많이 하고 제대를 했는데, 근데 이제 여의도 침례교회를 그냥 나간 거예요.
아.
교회 어떤 후배가 선배님 밴드부 하셨으니까 저희 교회 찬양팀에 일렉기타가 없거든요. 선배님 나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그래 한번 나가볼게요. 그래서 일렉기타 메고 찬양팀에 들어갔어요.
네.
제가 이제 기타를 막 쳤는데 그때 찬양인도 하셨던 목사님께서 저한테 신형제, 기타를 너무 잘 치네요.
음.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칭찬을 받은 거잖아요, 제가.
어.
뭔가 기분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음.
학창시절 때 선생님한테 받지 못했던 그게 상처인 줄 몰랐어요.
음. 네.
기타를 잘 치네요라는 그 칭찬 한마디가 뭔가 그 상처에 그 연고를 이렇게 쫙
네.
어.
발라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예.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칸타타 때 이제 솔로를 하게 됐어요.
어 예.
오케스트라랑 그때 막 성가대 막 같이 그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예. 네네.
멋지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솔로를 딱 했는데 그 음악 목사님께서 신형제 너무 잘했다고.
어.
그리고 성가대 분들도 신형제 너무 잘했어. 칭찬 막 또 칭찬을 막 받는 거예요. <laughs> 교회에서.
네.
그 초중고등학교 때 받지 못했던 그 칭찬을 하여튼 교회에서 계속 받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막 제 안에 있던 막 쓴뿌리들이 사라지고
음.
네네.
좋은 그 영양분들이 막 내가 음악에 재능이 있나 보다. 음악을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때 하나님한테 작정기도 한 달 동안 새벽기도 작정기도 하면서 하나님 길을 열어달라고. 근데 그때 마지막 작정기도를 마치고 제가 설교로 들었는데 그 설교 제목이 강점으로 일하라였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다 달란트를 주셨다.
네.
근데 그 달란트를 발견하지 못하고 엉뚱한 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음.
지혜롭지 못하다.
음.
하나님께 주신 그 장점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뭐 나아가라. 약간 그런 설교였어요. 그냥 저는 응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아 네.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음.
부모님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음악을 딱 시작하게 된 거죠.
음. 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MONNI를 만들고 그게 이제 15년 동안 지금까지 쭉 되어 온 거죠. 그 YB 윤도현 선배님이 이제 크리스찬이고 집사님이세요.
아.
음.
가끔 이제 선배님 이제 집에 갈 때가 있어요.
음.
신이야, 그래도 결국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지 않겠냐.
어.
그게 우리의 목표다. 언젠가 후배 밴드들 다 이렇게 연합해서 하나님 찬양하자. 야, 나도 유혹 되게 많고 뭐 나도 부족해. 근데 어찌됐든 하나님 안에 계속 머무르는 게 좋다. 막 그런 식으로 또 신앙 얘기 할 때 되면은 또 너무 또 도전도 되고 너무 감사하고 또 그런
네. 음.
네.
부분이 있죠.